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시월 사일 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지난 토요일 묵상 본문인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백성들과 언약식을 거행하셨습니다. 짐승의 피를 언약의 피로 뿌릴 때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준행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으로 올라오라고 다시 부르십니다. 이때 모세는 여호수아와 함께 시내산에 오르고 그곳에서 사십 일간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하나님께서 성막 건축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말씀하십니다. 성막과 그 속에 두게 될 기물들의 제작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어제 묵상 본문인 이십오 장 일 절로 이십이 절에서는 성소를 지을 재료들을 백성들이 예물로 바치게 하라고 말씀하시고 지성소 안에 둘 증거궤의 제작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증거궤는 가장 거룩한 지성소에 두었습니다. 증거궤 안에는 십계명의 두 돌판과 이후 만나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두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상징합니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게 합니다. 그리고 증거궤를 속죄소가 덮게 했습니다. 속죄소는 증거궤 뚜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죄소 위엔 두 그룹, 즉 천사가 날개를 펼쳐 속죄소를 덮는 모양으로 서로 마주보고 있게 했습니다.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덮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오늘 묵상 본문을 통해서 성소 안에 두게 될 진설병을 두는 떡상과 등잔대와 제사 드릴 때 사용될 기구들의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먼저 그림으로 함께 성막과 성소, 그리고 성소 안에 있는 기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성막의 전체 조감도입니다. 그리고 성소의 모습이고 그 안의 모습입니다. 가장 거룩한 지성소가 맨 안쪽에 있고 그곳에 증거궤를 두었습니다. 증거궤와 증거궤를 덮고 있는 뚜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속죄소라고 부릅니다. 속죄소 위엔 날개를 펼친 두 그룹의 형상을 금으로 새겨 놓았습니다.
그리고 성소에는 거룩한 떡을 놓을 떡상과 마주보게 놓을 등잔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 앞에는 분향단을 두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부터 사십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성막과 모든 기물의 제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때 또 한번 성막과 기물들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으로 돌아갑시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조각목은 싯딤나무입니다. 싯딤나무는 아카시아 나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카시아 나무와는 다르다고 합니다. 단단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목재였다고 합니다. 떡상의 규격을 말씀해 주십니다. 가로는 일 미터 정도, 세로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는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떡상의 표면을 금으로 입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광야를 이동할 때 들고 갈 수 있도록 채와 채를 끼울 고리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떡상에 놓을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잔을 순금으로 만들라고 하십니다. 떡상과 그 위에 진설하는 떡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떡상 위에 여섯 개씩 두 줄로 열두 개의 떡을 올려놓았습니다. 이 떡은 거룩한 떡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떡이었습니다. 이 떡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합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을 상징합니다. 동시에 떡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축복과 은혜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과 누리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떡을 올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온전한 헌신과 기쁨의 감사를 드리며 떡상에 떡을 진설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여 그분을 위해 우리 자신을 드려 헌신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떡상의 교훈을 기억하며 감사와 헌신의 결단이 있는 하루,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등잔대의 제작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등잔대는 떡상 반대편에 두었습니다. 순금으로 만들라고 하십니다. 살구꽃 형상의 잔과 꽃받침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양쪽으로 세 가지를 두게 해서 총 일곱 개의 등잔대를 두게 했습니다. 성경에서 칠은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등잔대에 불을 밝힐 때 사용하는 부속 기구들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불집게와 불똥 그릇을 순금으로 만들라고 하십니다. 등잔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등잔대의 가지는 일곱이지만 모든 가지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잔대에 불을 켜서 성소를 밝혔습니다. 이 불은 꺼트리지 않고 계속 밝혀야 했습니다. 등잔대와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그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생명의 빛을 상징합니다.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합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복을 온 세상에 전해야 할 빛과 소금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에 비추어야 할 빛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의 빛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죄악으로 어둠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빛을 비추며 살라고 말입니다. 우리 모두의 거룩한 사명임을 기억합시다. 등잔대의 불을 꺼뜨리지 않아야 했듯이 우린 세상의 빛으로 살아야 되는 사명을 멈추어선 안 됩니다. 오늘도 그 사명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밝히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만들라고 하신 기구들은 모두 순금을 입히거나 순금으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중요하게 여겨지는 떡상과 등잔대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게 여겨지는 부속 기구들도 순금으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순금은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금입니다. 순금은 순전함을 의미합니다. 거룩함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순금처럼 순전하고 거룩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떡상과 등잔대뿐만 아니라 부속 기구들도 모두 순금으로 만들어야 했듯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든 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든 거룩해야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선 거룩해야 함을 기억합시다. 높고 낮음의 문제가 아니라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순전하고 거룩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큰 사명을 꿈꾸기 전에 거룩함과 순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빚어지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나씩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셨으니 이제 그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누리게 하옵소서. 거룩함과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이끄시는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런 우리 성도님들의 오늘의 삶이 되도록 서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월요일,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바라보며 애통하게 하시는 것이 있습니까? 그런 것 놓고 기도합시다. 정치적 이념은 다를 수 있지만 그로 인해 서로 적대시하여 다투고 싸워 이 나라가 분열되면 모두가 불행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더 기도하는 오늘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